와, 목동의 역세권 현장인데 냉장고 옵션이네. 역세권 현장인데 세탁기도 옵션? 와, 이거 진짜 시원하다. 왜 이렇게 시원한가 했더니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 전열교환기도 옵션. 와, 역세권 투룸 현장인데 어머, 테라스 어마어마한데? 이게 폭도 괜찮고 길이도 7m? 안방 크기 잘 나왔네. 한 면이 그래도 3m가 넘으니까 꽤 쓸만한 안방이네요. 이 현장은 5호선 목동역이 도보 10분으로 역세권이고요. 서부간선도로와 신월IC가 인접해 있어서 경인고속도로로 진출이나 여의도, 마포, 강남으로의 출퇴근이 용이해요. 강북횡단선 노선 예정지도 가까워서 더블 역세권이 될 현장이고요. 오늘 현장은 목동에 있고요. 한개동 6층 총 20세대로 되어 있어요. 광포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이 이렇게 넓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네, 지금부터 투룸 내부 보여드릴게요. 먼저 전실 보시면 와, 이거 투룸인데 전실이 꽤 잘 나왔어요. 성인 세네 분 같이 서 있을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오고요. 밑에는 얕지만 띄움 시공도 해놨어요. 이렇게 슬리퍼 같은 거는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을 정도로 돼 있고요. 조명 처리도 해놨고요. 투룸 같은 경우에는 신발장이 두 칸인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세 칸에 신발장이 저 위쪽까지 쭉 돼 있어서 신발 수납은 정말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화이트 톤으로 망입유리 처리가 된 삼연동 저소음의 슬라이딩 중문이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주방 있습니다. 먼저 주방 보여드릴게요. 이 현장의 투룸 주방은 일자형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들어오자마자 있고요. 깊고 넓은 직사각형 수조로 깔끔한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코브라 수전도 시공 잘 되어 있고 위에 식기 건조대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여기 조명까지 넣어놔서 이용하실 때 어둡지 말라고 시공 깔끔하게 해놨어요. 옆에는 약간의 조리대 공간이 있고요. 3구의 인덕션, 위에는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아직 들어와 있지 않지만 삼성 세탁기가 빌트인으로 들어갈 거예요. 밥솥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마련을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상부장, 하부장 모두 화이트 톤으로 꼼꼼하게 시공을 잘 해놨어요. 여기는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들어갈 자리예요. 냉장고 삼성으로 들어갈 거고요. 위에도 약간의 수납 공간까지 잘 시공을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 보여드렸고요. 주방 바로 앞쪽이 거실입니다. 거실 보여드릴게요. 네, 이곳이 거실입니다. 거실도 잘 나왔어요.
이 폭이 3m 정도 나옵니다. 여기 70인치 정도 TV는 충분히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위에 전열 교환기 있고 아직 들어가 있지 않지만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넉넉한 사이즈로 들어갈 거예요. 이 주방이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되는 게 아까 폭이 3m 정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직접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공간이 꽤 넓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폭은 3m인데요. 여기에서부터 저쪽 벽까지가 3.6m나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주방이 있잖아요. 소파 놓을 공간이 조금 애매하다 싶으시면 사실 이쪽에 소파를 놓으셔도 되시긴 하시는데, 소파를 놓는 대신에 큰 테이블 하나를 놓고 거기서 TV도 보시고 업무도 보시고 독서도 하시고 파티도 하실 수 있는 그런 멀티룸 공간으로 만드시면 정말 좋은 거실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보이시죠? 너무 좋은데요. 여기에는 5층에 테라스에 있는 투룸 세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테라스가 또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자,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테라스예요. 테라스도 꽤 잘 나왔는데요. 길이가 약 7m 정도 나와요. 야외용 식탁이랑 의자 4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나오고요. 그걸 놓더라도 또 이만큼이 남잖아요. 여러분들께서 정원을 꾸미시고 싶으시면 정원을, 텃밭을 꾸미실 수도 있고요. 조카들 불러서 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름에 워터파크 이 테라스에 개장해 줄 수도 있겠죠. 힘들게 일하고 퇴근하고 들어와서 밖에 잠깐 나와서 맥주 한 잔, 와인 한 잔 하기에도 너무 좋은 공간이네요. 네, 이렇게 테라스 보여드렸고요. 이제 1번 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1번 방입니다. 1번 방 이쪽이 2.46, 이쪽이 3.12 정도 나와요. 한 면이 3m가 넘으니까 꽤 쓸만하게 나온 1번 방이에요. 퀸 사이즈 정도의 침대는 들어가고요. 그리고 끝에 화장대 놓을 공간도 충분히 있는 1번 방이고요. 방이 두 개니까 만약에 혼자 혹은 두 분이서 생활을 하신다면 여기에는 아늑한 침실로 만드시고 2번 방을 드레스룸으로 만드시면 되겠죠. 눈이 시원해지는 청록색으로 한 면에 포인트를 줬고요. 큰 창이 나 있어서 이 창을 통해서 채광과 통풍환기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1번 방 보여드렸고요. 바로 옆에 2번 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2번 방입니다. 2번 방 2m, 2.17m 정도 나와요. 쓸만한 크기로 나왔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방은 아늑한 침실로 만드시고 2번 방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룸으로 만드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혼자 사시는 분들께서는 이 한 방을 다 드레스룸으로 만드시기에는 공간이 조금 아깝잖아요. 이렇게 한 면이나 두 면 정도 시스템장 설치하시고 한쪽은 책상을 놓고 독서를 할 수 있는 공간이나 아니면 홈 오피스 용도로 꾸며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겠죠. 보시는 것처럼 2번 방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자, 다용도실도 보여드릴게요. 자, 2번 방에 있는 다용도실이에요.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 요 길이가 2m 정도 나오기 때문에 평균적인 다용도실 공간으로 나왔고요. 네, 여기 수전도 있고 하수도가 있어서 사용하시던 세탁기 가져오시는 분들은 이쪽에 놓으셔도 되겠지만 아까 주방에 빌트인 삼성 세탁기 들어갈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따로 세탁기를 갖고 오지 않으실 분들께서는 그냥 이 공간 전체를 다 창고나 팬트리 공간처럼 이용하실 수도 있겠죠. 이렇게 2번 방을 나와서 바로 옆에는 욕실입니다. 욕실 보여드릴게요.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잘 되어 있고요. 깔끔한 세면대, 양변기, 욕실 선반, 거울이 달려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수납장도 있고요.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역시 커다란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 일체형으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안쪽이 샤워 공간이라서 이렇게 따로 샤워 커튼을 쳐 놓으면 양변기 쪽에 물팀 방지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의 타일에 블랙으로 이렇게 깔끔하고 모던하게 포인트를 준 욕실이에요. 네, 오늘 이 현장 마음에 드셨을까요? 이 현장은 목동에 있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1.5룸과 2룸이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보여드린 2룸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가 있는 세대는 2세대가 있고요. 분양가는 1.5룸이 2억 후반, 2룸이 3억 중후반으로 되어 있어요. 안타깝게도 매매는 거의 나간 상태고요. 여긴 전세도 가능한데요. 전세 같은 경우에는 건축주 직접 임대이기 때문에 안심하실 수 있는 전세예요. 서울에서 교통 좋고 생활 인프라 편하고 역세권에 독립을 하고 싶다, 아니면 이번에 신혼생활을 시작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현장의 정확한 분양가와 실입주금 궁금하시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저희 하마TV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다른 꿀매물을 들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하마TV의 빅마마 팀장이었고요. 저 빅마마가 소개하는 집 얼마나 좋게요.